전화 왔네. 누구지? 하얀 마스크? 하얀 마스크라면 빨간 마스크 언니가 연락달라고 했던 그 귀신 전화잖아. 어서 빨간 마스크 언니에게 알려야.
잠깐!
어? 전화가 자동으로 연결됐어.
너 설마 빨간 마스크 귀신을 알아?
그럼요. 하얀 마스크 귀신에 대해서도 알고 있는데요.
뭐? 나에 대해서도 알고 있다고? 나에 대해서 뭘 알고 있다는 거지?
음, 완전 나쁜 귀신이라는 것만 알고 있어요.
원한으로 귀신이 됐으니 나쁜 건 맞지만 대체 뭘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빨간 마스크 언니의 마스크 벗은 모습을 보고는 무서워서 연락도 끊고 도망 다닌다면서요. 그렇게 빨간 마스크 언니의 얼굴을 보고 싶어 했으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죠?
그, 그건
하얀 마스크 귀신에게 전화가 오면 빨간 마스크 언니가 꼭 알려달랬어요.
기다리라니깐!
야! 거봐요. 역시 잘못한 걸 인정하는 거죠?
잘못한 건 맞지만 뭔가 오해하고 있어.
오해예요?
확실히 빨간 마스크에 마스크 벗은 모습을 보고 놀란 건 맞아.
근데 무슨 오해라는 거죠?
단지 외모를 보고 무서워서 놀란 건 아니야.
네? 그게 무슨...
그때로부터 꽤 시간이 지났군. 난 인간이었을 때 의사였어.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살리는 일에 사명감을 느끼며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살아왔지. 사람들을 많이 치료할수록 나는 자신감이 넘쳐났어. 그 어떤 아픈 사람도 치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 그러던 어느 날, 그날 밤은 비가 아주 많이 오던 날이었어. 병원에 한 여자 환자가 도착을 했지.
여자 환자요?
그녀는 사고를 당해 큰 부상을 입었어. 특히 입을 가장 크게 다쳤지. 어떻게든 고쳐보려 했지만 내가 있던 병원은 시골의 작은 병원이라 의료 장비가 부족했어. 그래서 더 큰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만 하는 상황이었고, 당장 그 환자를 차에 태우고 큰 병원으로 향했지.
그래서요? 그 환자를 구했나요?
그랬어야 했는데 빗길에 차가 미끄러져서 그만.
어떻게 그런 일이?
사실 얼마 전까진 그런 기억조차도 모두 잊은 채로 어두운 원한만을 가진 무서운 귀신으로 살아왔어. 하루하루 인간들을 원망하며 놀래키기만 하는 의미 없는 시간을 보냈지. 그러던 중 어떤 여자 귀신을 만났어.
그 귀신이 바로...
그래, 빨간 마스크 귀신이야. 빨간 마스크는 나와 대화가 잘 통했어. 귀신이 되고 나서 처음으로 따스함을 느낄 정도였으니까 말이야. 그렇게 시간을 보낼수록 빨간 마스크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어졌어.
그래서 마스크 벗은 모습도 보고 싶다고 했지.
그래서요?
사실 마스크를 벗은 모습이 못생긴 건 아닐까? 무서운 건 아닐까? 라는 생각은 전혀 없었어. 어떤 모습이라고 해도 있는 그대로 좋아할 자신이 있었으니까.
그런데 왜 도망을 가고 연락을 끊은 거예요?
그건 그녀가 바로 내가 구하지 못했던 유일한 환자였기 때문이야.
그렇다면 설마...
그래, 그 비가 오는 날 사고로 구급차에 실려왔던 그 여자 환자. 그녀가 바로 귀신이 되어 빨간 마스크가 되었던 거야.
어떻게 그런 우연이?
빨간 마스크의 얼굴을 보고 나서야 희미하기만 했던 인간이었을 때의 기억이 모두 선명하게 떠올랐어. 그리고 그녀를 살리기는커녕 오히려 그대로 귀신이 되어버리게 만든 나는 엄청난 죄책감에 휩싸였지. 도무지 미안해서 그녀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어.
그럼 지금까지 빨간 마스크 언니를 피해왔던 이유가 그랬던 거구나.
어? 빨간 마스크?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모두 듣고 있었어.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하얀 마스크에 대해 오해하고 있었구나.
미안해. 살려내지 못해서.
그게 무슨 말이야. 위급한 상황에서 나를 빨리 구하려고 큰 병원에 가다가 당신까지 귀신이 되어버린 거잖아. 이제라도 진실을 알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그렇다면 나를 용서해 주는 거야?
용서는 무슨. 나야말로 지금까지 오해해서 미안했어. 서로 오해도 풀고 진실도 알게 돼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래, 너에게 정말 고맙게 생각해.
나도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 그럼 안녕.
나도 안녕. 잘 가요. 빨간 마스크 언니, 하얀 마스크 오빠. 귀신이 되었어도 서로 행복하길 빌어요.